네.
마지막은 이건 이제 드라마라고 해야 될지 시리즈 다큐 시리즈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 이제 드라마라고 표현을 해서 하는 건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블랙 미러.
블랙 미러.
음.
넷플릭스가 있게 만든 이제 드라마입니다.
음.
혹시 보셨나요?
아 모르겠어요. 제목도 처음 들어봤어요.
어, 정말요?
어 저는 그 넷플릭스는 브레이킹 배드 때문에 떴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넷플릭스를 넷플릭스로 있게 한 게 이제 블랙미러라는 이 시리즈물입니다.
<laughs> 어. 어. 아 그래요?
이제 드라마이고 영국판 넷플릭스에서 시작됐는데 이제 전 세계로 이제 퍼지면서 십일 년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시즌 식스까지 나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음.
시리즈 그 한 편 한 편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다 다른 내용이어서 보다가 안 보다, 보다 안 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쉽게 볼 수 있지만 내용은 쉬운 건 아닙니다.
음.
내용은 에스에프, 디스토피아, 스릴러, 드라마 그렇게.
요것도 장르가 <laughs> 어.
근데 이게 맞습니다. 이게 맞아요. 왜냐하면 기술 발전에 의한 인간 사회의 삶에 끼치는 영향, 디스토피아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쁜 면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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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면, 그러니까 이 기술 발전으로 이 사회가 좋게 변한다가 아니라 이 기술 때문에 사회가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라는 거를 얘기해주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에스에프가 맞고 디스토피아도 맞고 또 드라마도 맞고 스릴러적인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가상현실, 인공지능, 소셜미디어, 감정 기록장치, 뭐 복제 이렇게 하는 것, 이런 모든 미래의 기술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 일상에 있어서 이게 안 좋게 변한다면, 만약에 좋은 면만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네.
안 좋게 된다고 한다면 그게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여줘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 현실에서 벌어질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음. 음.
이미 벌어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미 여기에서 말했었던 것들 중에 에이아이, 네, 에이아이와 브이알이 만나서 흔히 얘기하는 그 성인물 그런 것들이 여기에서 나왔었어요.
음. 우리 현실에? 아. 예. 아. 네. 음.
에이아이가 잘못되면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실제로 에이아이와 브이알이 만나서 성인물로 이렇게 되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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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그 "미디어 산업의 기술은 가장 먼저 포르노 산업에 적용이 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편 한 편이 굉장히 어둡고 굉장히 생각할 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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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걸 한 편 한 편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고 그냥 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 세계가 마음에 안 들어, 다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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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네.
그럴 때 보신다고 한다면 더 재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 이 나쁜 놈들 저럴 줄 알았어, 그렇게 될 줄 알았어, 이 기술 저렇게 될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서 박수 치면서 볼 수도 있고 '아 내가 생각했던 이 기술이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라고 놀랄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어 혹시 그 다양한 에피소드들 중에 하나 정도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어.
어 제가 갖고 온 거는 긍정적인 걸 하나 갖고 왔었는데 그럼 이거를 빼고 좀 부정적인 걸로 얘기한다고 한다면 시즌 원 거의 처음에 나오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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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여자 주인공이 있습니다.
네.
유명한 스타예요.
네.
근데 나가서 밖에 다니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핸드폰으로 이 사람의 모든 걸 사람들이 찍고 있어요.
음. 음.
핸드폰으로. 그때 당시 이천십일 년이라고 생각한다면 핸드폰이 있긴 했었지만 핸드폰으로 막 에스엔에스에 막 모든 거를 막 공개하고 그럴 때는 아니었었습니다.
네. 음 맞아요.
근데 이 여자 주인공이 막 돌아다니는 모든 순간을 모든 사람이 똑같은 핸드폰으로 똑같이 이 여자를 찍어서 똑같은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방에 있는 거 외에는 모든 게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당연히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핸드폰이 갑자기 꺾이는 순간이 나옵니다.
예.
갑자기 어떤 이슈의 사람이 나타나요.
음.
일반인이에요.
음.
그 많은 사람들의 핸드폰이 또 이 사람한테 갑자기 가리킵니다.
음.
그러면서 이 사람은 마녀 사냥을 당하는 거예요.
아.
지금 말로 얘기하면 본인이 한 것도 아니야.
음.
그냥 찍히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해석하고 사람들이 맘대로 이 사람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음. 음. 편집을 해 버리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연예인이야 뭐 당연히 그런 주목을 받을 필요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이 사람은 그냥 일반인이잖아요.
음. 네.
근데 어떻게 우연한 계기에 그런 게 찍히게 되었고 근데 그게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것 것들이었는데 사람들이 해석을 하고 편집을 하게 되면서 그 내용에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는 그런 게 굉장히 뒤틀리게 되는, 그러면서 사회 현실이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
음. 음.
이천십일 년입니다.
아.
이천십일 년에 그런 모습을 했었죠. 근데 현재는 어, 네, 현재는 어떤가요?
되게 통찰력이 있네요. 예. 비슷하죠.
너무 똑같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 이 블랙미러에서 나타냈었던 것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디가 어떤 분이 이제 써놓은 거를 이제 저도 갖고 왔는데 지금 미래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오늘의 거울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통찰력이 있고 충격적이기도 하지만 사실 지금 저도 십몇 년 전에 봤던 건데 그것들이 실제로 이렇게 벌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너무 놀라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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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좀 최근에 또 시즌 식스가 나왔거든요.
네. 어 식스까지 있어요?
네, 시즌 식스까지 있는데 최근 작년인가 올해인가 아무튼 거기에서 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음. 네. 네. 음.
에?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맞아요. 네, 실현되지 않은 어, 이게 이거라고?
어 그러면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예.
뭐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진짜 실제로 벌어질 수 있나? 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런 것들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
음. 음. 음.
그럼 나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
음.
라는 좀 생각할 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뭔가 엄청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네.
어 내가 알고 있는 기술들이 더 발전해서 '명과 암은 무엇인가.'
음. 네. 네.
이런 게 이제 음.
명은 안 보입니다.
명은 안 보여요?
앞만 보여요. 앞만.
아.
이 이 블랙미러는 암만 보여줍니다.
어.
암만. 그러니까 명을 보여주는 건 딱 한 편 있어요.
아. 예.
그 한 편을 이제 가지고 왔었는데 그거는 이제 찾아보시는 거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고 암만 있습니다.
예. 예.
암.
다크 다크함 음 다크 사이드가 좀 있다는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크입니다. 이건. 네.
어.
굉장히 어두운 것, 그러니까 디스토피아적인 것만 계속 안 좋은 모습들, 이 기술의 폐해들만 보여줍니다.
음. 어. 어. 음. 음.
근데 그게 폐해라고 생각하지 않고 보일 수도 있어요. 어?
음.
굉장히 이런 기술이면 나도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이 드라마 작가들이 폐해라고 생각했던 걸 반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걸 원해서.
음.
특히 가상현실과 관련된 것들이 이제 시즌 쓰리인가 포인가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제 리뷰를 좀 찾아보다가 너무 놀란 게 그거였었습니다.
음. 어떤 어.
심지어 더럽다라는 생각까지도 했는데 그 리뷰에서는 내가 원했던 거야.
어. 어. 아.
나를 위한 기술이야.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어?
어.
너무 너무 어이가 없고 더러워 막 화가 날 정도였는데 그 기술을 본인은 원했다.
어. 아 그래요?
내가 생각한 상상의 영역이다.
오.
빨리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어.
라는 그런 리뷰를 봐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 그 음. 음. 아 그 말에 갑자기 어그로가 확 끌렸어요 지금.
네, 끌리셨죠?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쭉 보기보다는 그냥 한 편 한 편 보면서 한 편 끝나고 나서 조금 생각해보고 또 한 편 끝나고 나서 조금 생각, 근데 그런 게 꼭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쉽게 볼 수 있는 좀 재미난 것들도 있습니다.
<laughs> 음. 음.
재미나다고 해봤자 블랙 코미디이긴 한데 막 웃으면서 본다기보다는 허, 약간 이 정도?
음. 음. <laughs> 헛웃음 하면서.
그냥 이 정도. 네네네.
어.
블랙 코미디이기 때문에 헛웃음 치면서 허탈한, 아 그렇구나.
어. 어. 어.
결국에 이것도 이거구나.
어.
결국에 이것도 이렇게 되겠구나.
약간 시니컬하게 봐야 되겠네요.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음.
굉장히요. 굉장히.
음.
그래서 이제 혼자 봐도 좋고 혹시 이런 걸 좋아하는 결이 맞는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 같이 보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음. 음음. 약간 미래에 대한 디스토피아적 다큐멘터리 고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교보재 정도로 중요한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어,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어.